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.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소서.
그냥 나 나오든 말든 해야겠다.
나 저번에 아까 나 잠깐 아까 자다가 생각나는데 그 뭐라 하냐 이거 프로필 사진?
응.
프로필 사진 한번 멋지게 하나 더 찍자. 그치, 그치.
오빠 불러봐.
<laughs> 북한 한번 해보고.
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. 홀로 찬양 받으소서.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온 땅과 하늘이 다 찬양해.
어, 봐봐.
바로 이어서 하면 돼.
<laughs> 감금 당하는 느낌이야.
왜냐 여기가 또 안 보여야 되니까 뒤가 또 이렇게 하면 되잖아?
오빠 이거 소리 제대로 된 거 맞지?
응.
왜? 좀 작은 것 같긴 한데?
야, 이거 어떻게 했었지 처음에? 주님?
어떻게?
인트로?
들려줘? 저거 그냥 틀으면 돼.
이거였나?
응, 응. 너 준 거 하나 먹어라, 혼자.
어, 예, 감사합니다.
놀아요? <laughs> 알겠어요.
아, 드론도 출격했어야 돼? 그래?
아, 웃어, 오빠. 아이씨.
야, 왜 원래 홍삼 쓴 거야?
너 원래 홍삼이 원래 그런 건데 무슨 쓴 거지 약인지.
네가 지금까지 안 썼으면은 아니, 그러니까
너 야, 에브리타임 처음 먹어봐?
아니, 제가 유난히 써.
아예 진한 거야. 3만 원짜리하고 8만 원짜리.
오빠 뭐 사탕 얼어 그런 거 없어?
<laughs>
뭐 하나 줘봐.
사탕 젤리 있어, 젤리.
너 싸구려 먹어서 그래 지금까지. 너 지금 너무 싸구려 먹었어.
젤리 이거 뭐 홍삼 젤리 이런 거야?
아니야, 말금이야 이 사람아.
<laughs> 젤리까지 홍삼.
무슨 홍삼 젤리야.
인삼 젤리, 홍삼 젤리면 진짜 가만 안 둘라 그랬어.
아, 뭐 홍삼 젤리 진짜 안 사 먹는다 나는.
그래.
아, 무슨 약 먹고 사탕 먹는 것 같아. 누구 웃겨 죽겠어 진짜.
다시 한 번만 해보자. 왜 소리가 이렇게 안 예뻤었다고? 아니, 지난번에 안 그랬다는데, 지난주에.
네 손가락의 컨디션이 안 좋은 거야.
아니면은 나 손톱 아예 깎아버릴게.
어?
네,
손톱을 깎으면 뭐가 달라?
아무래도 이 소리가 이쁘지 않은 게 손톱이 좀 걸린 것 같아.
라라라라라라.
혹시 손톱 깎기는
손톱 깎기는 있어 당연히.
예.
있기는 있지.
한번 손톱 깎고 한번.
형 이거.
감사합니다.
자, 안녕하세요.
브이로그입니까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나는 누구라고 소개해야 되지?
보컬을 담당하고 있는 김민철이.
네, 김민철입니다. MG입니다.
저기 이렇게 로고가 있어요.
<laughs>
저 로고 선물 받은 거라면서요?
로고는 그 우리 청년부가 캘리그라피로 해가지고 제가 다 오려가지고 붙인 거예요.
예.
<laughs> 솔트워시 소금이 되어라.
짜다 짜. 소금이 돼요.
아, 짠맛. 아, 짠.
짜. 그리고 지금 기타리스트가 손톱을 자르. <laughs>
TVR.
기타리스트 손톱이 준비가 안 돼가지고 미리미리 준비를 했어야죠. 자, 이렇게 미니멀하게 갖춰져 있습니다.
이게 지금 총 몇 평이나 되려나? 한 6평 되려나?
이렇게나 넓어요, 여기가?
아니야?
여기 한 3평 될 것
한 두 평
아니야,
같은데.
될 것 같은데.
3평인데 3평밖에 안 된다고?
아니, 한두 평 될 것 같은데요?
한 3평 돼.
한 평.
한 3, 그러면 넉넉히 한 4평 정도 되겠죠?
그래, 4평. 고시원보단 넓잖아, 그래도.
네.
그쵸, 고시원 원룸 비슷하네요, 뭐.
자, 드디어 기타를 잡았습니다.
아까보다 소리.
그 모르지. 다 플레이를 해봐야지. <laughs>
기타. 손톱이 문제였어?
플레이를 해봐야지. 이제.
오빠, 오직 주의 은혜로 해보자.
응. 5주에?
응.
퀸 나오는 거니 또?
오빠, 머큐리 의상 입고 해, 이제.
아이.
<laughs> 코스염
죄송합니다, 저 화장실.
어딨어?
응, 여기.
없네?
아, 야, 나 마음이 급하다, 지금.
내가 못해보네. 마음이 급해져, 지금.
야, 너 그렇게 하면 안 돼. 빼야 돼, 빼야 돼.
환장하겠다. 이거 왜
아니, 아니.
오빠, 요강을 하나 들여놔.
이렇게 안 빠지지? 야, 요강을 어떻게 들여, 너.
내가 안 볼게. 환장하고.
거기 걸로 가면 돼.
어.
언제 나오냐? 살아가는 동안 은혜로만 살리 십자가 은혜로. 왜?
소리가 많이 올드한 것 같아. 약간 90년대 느낌 나는데요?
어. 세련되게 못해, 무서워.
어.
맞출까봐. <laughs> 연습 안 했잖아.
다른 거랑 같이 하면 소리 되지.
아니, 소리가.
어. 오빠, 이거 fast string 없어?
Fast string 뭐지?
톡톡 꽂히는 스트링이면 좋은데.
야, 이러다가 다른 악기 하나씩 하나씩 느는 거 아니야?
그런 거지 뭐. 드럼 찍어야 돼.
베이스 찍어라.
응? <laughs> 갑자기.
응?
<laughs>
아이, 우리 교회 스타일 말고.
어, 오빠 이거 아까 했던 거야? 이게 더, 아, 몰라.
느낌상
해봤죠.
느낌상 이게 그냥 뭔가
간주야?
괜찮은데?
스트링 한번 나중에 다시 하고 어차피 가야 되니까 너 녹음해.
지금?
응, 한번 해보자. 기타까지 해서 들어보자.
그럼 둘 다 똑같이 플레이하고.
나 그동안 화장실 갔다.
응.
스트링 다시 녹음해야 될 것 같아.
뭐가 이거 문을 열어줄게.
문 열어주세요.
<laughs> 이거 그냥 파버릴까?
문을 여시오.
<laughs> 그냥.
문을 여시오.
어? 침대로 파버릴까 그냥? <laughs> 물을 만들어가지고.
아, 여기 부스를 해야겠는데요? 부스를 하나 해야겠는데?
부스?
<laughs> 네.
이거 꺼졌어.